세상의 유혹 시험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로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아멘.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십니다. 아멘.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을 찬양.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갑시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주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이십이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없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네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기선제압. 기선은 운동 경기나 싸움 따위에서 상대편의 세력이나 기세를 억누르기 위하여 먼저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선을 제압하다라고 하면 먼저 행동하는 기회를 제압하다는 말입니다. 즉 위력이나 위엄으로 세력이나 기세 따위를 억눌러 통제함으로 경쟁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위해 먼저 공격을 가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군사적으로 적의 기선을 제압하고 전투의 주도권을 쥔다는 관점에서 중시되는 전략이 됩니다. 그러나 무모하게 강대한 적에게 선제 공격을 하면 분노한 적에게 좋은 명분을 줘서 오히려 역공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일본의 진주만 공습이 그렇습니다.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말처럼 일본은 미국의 원폭 및 폭격에 전국이 초토화되었습니다. 왕의 대로를 가기 위한 이스라엘의 정중한 통행 요청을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선제 공격한 아모리 왕 시혼이나 군대를 거느리고 이스라엘과 싸우려 맞섰던 바산왕 옥 역시 이스라엘을 기선 제압하려다 오히려 역공으로 멸망당했습니다. 이 중에서 아모리 왕 시혼은 예전에 모압 왕을 쳐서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시혼을 무찌른 이스라엘은 모압에게 너무나도 강력한 존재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초원의 풀을 뜯어먹는 소와 메뚜기 재앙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자기 힘만으로는 물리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이스라엘을 기선제압하기 위해 두 가지 긴급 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첫째, 저주 전문가 주술사 발람을 불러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과 둘째, 미디안과 연합하여 군사력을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발락은 모압과 미디안의 지도자들에게 복채를 두둑히 주고 왕복 사십 일 거리에 있는 발람을 이 회에 걸쳐 삼 개월간 그를 요청했습니다. 발락은 미디안과 발람의 저주만 있으면 기선제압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일뿐만 아니라 공동체에서 벗어난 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조정하시어 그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발람을 움직인 것은 모압과 미디안 지도자들의 파격적인 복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발람은 여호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섬기는 주술사로서 많은 신들 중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성서의 기자는 구 절에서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했습니다. 즉 천지를 창조하신 절대 주권자이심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발람이 모압으로 갈 때를 정하셨고 나귀를 움직이고 말을 할 수 있게 했으며 발람의 눈을 밝혀주시어 너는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말만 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도록 하셨습니다. 모압에 도착한 발람이 발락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제가 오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도대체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제 입에 넣어주시는 그 말씀을 저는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비 예언자 발람과 다급한 왕의 만남이 성사되었지만 이스라엘에 대한 발락의 기선제압은 벌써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이십이 장 기선제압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멘 하고 응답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주 전문가는 물론 나귀를 움직이는 엘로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면 모든 기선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발람과 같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따르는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자기 욕심을 차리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의 주변 정황을 헤아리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믿음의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